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부산에 제가 얼마 전에 검색을 하다가 인스타그램에 뜬 걸 봤는데 그 바보돼지두마리라고 해가지고 이 삼겹살 배달 전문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부산하고 울산에만 있는 그런 전문점입니다. 물론 서울이나 인천이나 다른 데서도 이런 삼겹살 배달 전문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 부산에만 있는 특별한 어떤 배달 전문점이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일단은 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상추를 따로 이렇게 옵니다. 따로 와가지고 한쌈 하실래예 이러는 글과 함께 이걸 보내주고, 제가 주문한 것은 그 간장 숯불 삼겹살하고 훈제 삼겹살 이렇게 두 개 시켰어요. 그리고 여기 독특한 게 뭐냐면은 라면 볶음이 있습니다. 라면 볶음. 라면 볶음이 있어가지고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밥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어, 밥. 그리고 어, 이렇게. 그리고 자, 오다 주었다 <laughs> 이런 글과 함께, 처음에 이거 사진에 다른 사진을 보면은 여기에 디저트가 있거든요. 과자라든지 그런 후식 디저트가 있는데 이거는 무슨 잘못 넣은 거 아니야 이거? 이 간장 같은데? 자, 그리고요 김치찌개가 있습니다. 김치찌개. 이게 간장 수프 같아요. 일단 열어볼게요. 김치, 마늘, 그다음 고추, 쌈장 이런 게 있습니다. 통훈제 삼겹살인데 제가 새우 토핑을 추가했어요. 근데 그리고 간장 숯불 삼겹살이에요. 아, 제가 깜빡 잊고 가격을 말씀 안 드렸는데 일단 이 볶음라면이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 세트입니다. 김치찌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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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해가지고 이만 삼천 원이에요. 이만 삼천 원이고 새우 토핑 추가하면은 이천 원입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기대가 되는 어, 라면 볶음만 먹어볼게요. 라면 볶음. 원래 이 그 제가 본 사진이 이 라면 볶음하고 삼겹살이 같이 올라온 사진이었어요. 자, 자, 이거랑 여기 앙증맞은 삼겹살, 이거를 이렇게. 자, 와. 어, 일단은 라면 볶음이 대박인데 이거? 이 간장 라면이라고 해야 되나? 데리야끼 소스 맛을 해야 되나?
음. 이거 새우와 삼겹살 함께. 이거 드신 분들이 가장 추천하는 간장 삼겹살 먹어볼게요. 간장 삼겹살. 우와, 불맛이 장난 아니에요. 불맛. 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합니다. 일단은. 어, 진짜 맛있네. 음. 와, 저는 처음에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아무래도 이걸 다 합치면은, 다 합치면은 라면, 이거 라면까지 포함해가지고 밥도 있고요. 거의 이만 원, 이만 육천 원 이상이거든요. 한 이만 칠천, 팔천 원? 근데 양이 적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아, 지금 벌써 걱정입니다. 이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밥이랑 자, 이렇게. 와.